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이천십육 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떨리고 긴장되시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차분히 진정시키시고 지금까지 준비하셨던 것들을 잘 정리해서 꼭 좋은 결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마이걸에도 시험을 보는 비니와 지호가 있는데요. 어, 같은 수험생으로서 한마디씩 해주세요.
네, 지금도 두근두근 떨고 있을 수험생 여러분들 긴장하지 말고 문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풀어서 꼭 원하는 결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힘내요!
그리고 아침 식사가 두뇌 회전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그날은 아침 식사 꼭 든든히 챙겨 드시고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큐피트가 과녁에 화살을 쏘듯이 정답만 콕콕 명중하길 바라면서 수험생 여러분들 그럼 지금까지
화이팅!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여러분 이천십칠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벌써 한 발짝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 가장 떨리고 긴장되실 분들이 바로 수험생 여러분들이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조금 더 다독이시면 시험에 집중도 더 잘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이번 겨울은 또 유난히 춥다고 하니까 겉옷과 손난로 꼭꼭 챙기시고 수험장에 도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오마이걸이 준비한 특별한 팁이 있습니다.
음.
먼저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으신 뒤 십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신 뒤 내쉬어주세요. 그렇다면 집중력도 쑥쑥 올라가고 시험에 조금 더 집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네, 수험생 여러분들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로 돌아오시길 저희 오마이걸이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바로 내일로 다가왔는데요.
오! 요즘 좀 날씨가 추워진다 싶었는데 벌써 시간이 또 이렇게 흘렀네요.
수험생 여러분들 내일 긴장 많이 되시겠지만 내일 하루만 잠시만 긴장은 안녕 하시고요.
네, 침착하게 실력 발휘도 잘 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네, 그동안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실 테니까 절대 걱정 마세요.
음, 네, 또 초콜릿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니까 몇 개 챙겨가셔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올해에도 역시 수능 한파가 예상된다고 해요.
오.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핫팩도 꼭 챙겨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 연도 수능에는 또 저희 막내 아린이가 수능 응시를 하는데요. 같은 수험생으로서 네, 수험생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조금만 더 같이 화이팅해요. 화이팅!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드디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오, 네.
열심히 달려오신 만큼 저희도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수험표와 신분증 미리 챙겨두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또 특히 전날 밤에는 너무너무 떨리잖아요.
음,
전날 또 잠이 안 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요. 따뜻한 우유 한 잔 드시고 일찍 주무시고 컨디션 조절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편안한 마음으로 실력 발휘 잘하고 오시고요. 저희 오마이걸이 항상 응원하는 거 잊지 마세요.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 대박나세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대박!
화이팅! 화이팅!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되게 중요한 날인데요. 무슨 날이죠?
바로 수능이죠. 네, 벌써 이천이십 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우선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날에는 컨디션 관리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전날 잠도 충분히 주무시고 밥도 잘 챙겨 드셔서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요즘 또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으니까 옷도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또 수험표와 당 충전도 꼭 챙겨가세요.
그렇죠. 그리고 뭔가 수능 날에는 수험생이 아니어도 엄청 긴장되잖아요.
맞아요.
지금도 뭔가 갑자기 제가 긴장이 되는데.
하지만 그래도 긴장은 살짝 내려놓고요. 자신감 올리고 그동안 준비한 모든 것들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오마이걸이 응원하는 의미로 화이팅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좋아요.
네, 수험생 여러분들 그럼 지금까지
화이팅! 오마이걸이었습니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오마이걸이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점점 다가오는 날짜에 우리 긴장하고 있을 수험생 여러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여러분들이 쌓아온 노력들을 믿고 그동안 준비한 것들을 모두 쏟아붓고 싶길 바라겠습니다.
네, 전날 필요한 준비물들은 미리미리 챙기시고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꼭 따뜻하게 다녀오세요.
또 걱정이 많은 시기인 만큼 위생수칙도 잘 지키고 마지막까지 컨디션 관리도 잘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희 모두가 함께 바라겠습니다.
우리 미라클 수험생분들과 더불어 전국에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을 저희 오마이걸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